아마 늦게 올걸요? 다음, 다음 지역으로 가볼까? 우리 대장들, 4대장 데리고 이제 죽어간다, 근데 컷왜 네, 아. 아, 이렇게, 왜 이렇게 소리질러 대지, 애들? 아, 안돼 살려야 돼. 우리 대장. 그렇지. 생긴 거는 그대같이 생겼어도, 어, 엄연한 우리 대장이기 때문에, 이 어, 일로 와봐. 어, 죽었다. 가자. 어, 멀티 나오면 재밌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하이스 론크 아, 롱크 주겠습니다 론크 보통 거래자 진짜 우리편 만들고 싶다 이놈 우르헤딘 정말 마음에 들게 생겼는데 제대로 대장들아 좀해 얘들아 어떤 방송 어 이놈, 레벨이라 야, 피디한테 아침에 타방송벨라고 해야 되는데 실수이라의식적이로씰하님이름이라레벨이라라이라 I'll fancy so this for capturing business. And once this one's yours, you'll need a new overlord. I'd like to throw my head. in the back. You know what I think you're joking from? His potential is nearly unlimited. Right oh. Killing the Overlord will send a message. It's throughout this region. That message comes from me. Oh, I'm Oh, come on. Come on. doesn't mean you win. I win. By getting away. forget it 나이스. <laughs> 좋은 좋은 아이템 줄 거예요. 그리고 돼지는 또 나오겠지. 388에 어. 적 체력시 아적 처치 시, 시 체력 9 회복. 이게 이게 더 낫겠는데, 그냥 끼고 있는 게 버리고 이놈은 뭐지? 아성으로 들어가 대군주와 맞서십시오. 아직 끝난 게 아니구나. 민민이 <laughs> 어, 실수 조심해요. 항상 항상 신경 써야 된다고. 파살이 어, 없어. 화살 좀 챙겨서 갑시다 음 좋았어 대군주 혼자 잡아야되나? 두려운데 망고 맛있나요? 말린건 어떤 맛일까? 말린 꽃감같은건가? 아, 역시 뚱땡이. 아, 이놈이었구나. 아까 킹콩 킹콩 같은 놈. 옆에 뭐야 저거? 설마 제가 얘가 얘가 본체인가 보네. 뱅 so much to catch up on where do i start how about your death what you mean get hit by the hammer there's a headache at most I mean, you want to kill an nuruk, you got to take the head clean off does the job every time never really been sure about that oh i'm quite sure it's all the time allow me to rose welcome the man, is a friend. The Olog, watch him. Make sure he don't do anything suspicious, like, you know, 친구라고? kill me. How did you end up here? Well, I was captured by some slaves. Actually, they weren't all slaves. Two were cannibals, and a, a Fun bunch. They captured this Olog. Oh, he was in rough shape. We were cage mates until I sprung us out of there. Olog jumps out, arms go a flying, and then here we are, best of friends. Muronam kirinu rachanuk. Oh, right! I should tell him about the fort thing. Thank you for that. It's kind of a long story. Ranger killed the old overlord. Now it's ours. Ranger? Oh. Yeah! I named him after you! I'm on it. Well, it's been nice catching up in the orbit. Bright Lord of me just came by to tell you that the fort's ours. Right, are Lord.

진짜 웃기게 웃아네이 놈들이 왜왜 브루스 계속 하셔도 됩니다. 일단 12시까지 일단 한번 해 보고요 그러면 a 님 오면은 어 얘기해 가지고 <laughs> 같이 하시죠 <laughs> 오늘 살라딘님이랑 한판 히읗히전 그냥 물어봤어요 히티히 아... 오케이 또 많이 많이 나아져가지고 채탈이 <laughs> 괜찮아진 상태여서 나쁘진 않을거예요 기침을 좀 해가지고 We fought a n There is a new power in Mordor YOU In the days ahead, we will fight other battles and claim other fortresses! 왜저 뭐, 상태로 얘기하는 거지? Mordor belongs to you! Mordor belongs to the Bright Lord! 입속이 하얗잖아 아, 요새를 먹었습니다 대군주를 물리쳤습니다 대군주 안 물리쳤잖아 지역 정보. 아 간지 보소. 장비 여러 가지 장비를 지금 먹은 거를 나타내 준 건가 아니면 또준 건가를 모르겠네요. 대군주로 진급. 디니까더하보다 누구를 진급 시킬 건지. 아 어, 근데 얘를 아 얘는 안 되네. 얘는 아까. <laughs> 얘 시키지 말라 해가지고 얘는 안되네요 아... 쟤 하고 싶은데 안그러면 뚱땡이 해야지 뭐 그냥 이중에서 뚱땡이 얘밖에 없으니까 뚱땡이로 갈게요 대군주 네가해아 대군주 시키는데 너무 못생겼어요 <laughs> 아 왠지 얘로 하기가 싫어 근데 좀할수 없지 아뭐 아, 뭐. 해! 진급해 어떻게 시켜 백분조 됐어요. 농땡이라고 하지만 내가 리잖아땡이 너는 그런 드레 드레, 땡큐 무슨 얘기야, 드레야? 머리 이상한구 스킬 해줘. 저 사람이 번역기 돌려가지고 러시아 사람인데 착한 착한 사람이에요. 아주 카인드 카인드한 드래고 카인드 드래. 뭘찍어야지 이걸 드레이크를 소환하는 게 이걸 빨리 배워야 되는데. 순이라고 아, 하지마. 이걸 안 되네. 다이어 카라고르를 소환할 수 있다. 어, 이거 해야 되겠다. 음, 야 이건 뭐지? 괜히 질린. 무력화된 카라고르를 그림자 기승을 통해 올라타면 주변의 카라고르도 자동으로 지배 상태가 된다. 어 좋다. 다 좋아. 근데 이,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이어 카라고르. 저도 며칠 동안 머리 아파서 축농증 때문에 그래서 이비인후과 갔다 왔는데 무록이 잘라서 유유 아무래도 또 수술해야 한다고 하네요. 무록이요? 아이고. 충농증이 있는 사람들은 무럭 의심을 해봐야 되나요, 그러면? 어, 갑자기 무서워지는데? 20레벨. 이거, 이게 좋네 후드는 그냥 이걸로 하고. 이거 세트 아이템도 구하러 가야 되는데? 김키우 키 승연님 무슨 얘기 무슨 얘기야 갑자기. 음. 은신흡수 세번 때리면은 저에 체력이 가득찼을 때 은신 상태에서 피해가 20% 증가된다. 근데 네, 이무기로 도전 해제가 도전 해제 시키려면 은신 상태에서 중독된 적을 공격해야 되고 이거 좋은데 이, 이거 좋아요 중독 중독된 적을 공격해야 된다 이게 좀 도전 과제 해결하기가 좀 어렵지만. 이거 일단 동료발동료발 한번 <laughs> 한번 써보고 그다음 다음 임무 일단 여기 곤도르 임무 다 끝났고 실로비무 다 끝났고 엘타리엘 다 했고 카르난 다 했고 머리가 너무 아프네요. 차라리 감기 걸렸음 정복. 좋았을 걸. 충동증은잘 고쳐지도 않아서이요 부르주 임무네. 음. 저도 비염, 일 때문에 비염이 생겨가지고, 원래 비염이 없었거든요. 아... 몸이 안 좋아지는 게 느껴져요. 맨날 감기 맨날 걸리고, 맨날 콧물에 디치, 재채기에. 아, 와... 어, 우리, 우리 오거다. 안녕. 우리 차라리 오가야. 죽여라. 양들은 언젠간 돌아옵다 <laughs> 우리 오크들 귀엽구만. <laughs> 다이아카라구로 야, 간지. 어, 간지 죽인다 이거. 더 빠른가? 더 빠르진 않네요. 음. 근데 공격력이 더 세다 했거든요. 믿어봅시다. 더 빨렸, 빨랐으면 좋았을 텐데. 개 멋있다, 이거. 아니, 내 이거 선택했는데 왜 해제가 되고 난리야? 뒤인가? 뒤네? 금은 금은보아 통거봐요 이거 우리 거 멋진데? 응? 음? 수집 가능 50원 <laughs> 어. 됐고, 음, well, I have to tell you one last thing. Now that you have my fort, it will eventually come under attack, which you already know since you attacked it once yourself. Nicely done, by the way. The thing is, you don't always need to be on the defense. You have scouts who can sniff out enemy forts, so you can go on the attack yourself. You know what they say. 최선의 공격은 공격 최선의 공격은 방어아니고 오, 슈럭! 랭커들이 힙렉스의 피팅볼을 제가 예전에 비염이 심했는데, 숨을 잘못 쉬는 그런 병인 것 같아요. 숨을 잘못 쉬는 병? 아흠, 온라인 정보 아 이게 딴 사람들이 쳐들어온다는 거구나 음, 내가 쳐들어갈 그 수도 있고 쳐들어 올 수도 있는데 방화를 확실히 해놔야 안 털린다 그런 얘기인 것 같고요 다음 임무 아, 전투 구덩이라는 퀘스트 The fighting p i t 스 are the perfect place h e r e n o e m s we c a 보자. 1200m. 어 우리 편 됐어. 야수, 야수 우리 편 됐어. 얘 다이아 카라구로 있으니까. 아닌가? 야수다야수다왜 우리 편 됐지, 저거? 들 한다. 뭐 맹수 전문가? 와, 독 걸렸다. 여기도 괜찮네. 폭탄도 터지고. 오 좋은데 배 털리는데 그냥 어 녹이는 자 녹였습니다 소카 아이템 안 주니 아 줬다 근데 좀 거지 같네요 아이템 아이템 주는 게 <laughs> 먹어 하나 먹어 아니, 먹으라니까 왜 죽여, 그걸를 아니, 왜. 그렇지. 쓰다 먹어. 피가 안 찼는데, 근데. 다시다 그냥도 먹을 수 있습니까? 어, 피 많이 산다. 역시 은신 상태에서 적을 먹으면 피가 많이 차요. 어딨어? 어우, 피풀피! Ah 음... uh, the fight pits you know this is more than just a place to pop some orcs' heads off although that is uh, something I cannot recommend enough but the fight pits are where you can test your followers see what happens when they have a go at some other geezer they're always bringing in tough orcs to fight, and if your fella survives, he'll be stronger for the experience. If he snuffs it, well, the one who done him in has what it takes, so there's a potential new recruit. And however it shakes out, your boys will love watching the show. Nothing boosts morale up, like bodies going down. <웃음> <웃음> 아, 역시 뚱땡이를 영입했어야 되는데 그냥 급한대로 했거든요 아 뭐하는거야 서로 <laughs> 저런 날렵한 놈한테는 뚱땡이가 제격인데 레벨 9짜리가 상대하는데 지금 레벨 22 친구 소환? 아, 드럽게 약하네 진짜 친구, 친구 왔다, 친구 왔다. 상성이 안 맞나? 나 레벨 9짜리 잡는데 무슨 이렇게. 뭐해? 죽여야 되겠다, 저거. 쓰레기네. 아니, 굴지만 말고 좀 공격을 해란 말이야. 깃발만 꽂으면 뭐해? 그냥 죽어, 그냥 죽어. <laughs> 아니면 저 놈이 회피가 만땅이라서 고전하는 걸지도 몰라요. 엄청 잘 싸우네. 어이라 이란. 레벨 2 0짜리가 레벨 십이한테 구한테 죽어? 할 말이 없네 임무 완료 <laughs> 아 정복했구나 추정자를 보내 구덩이에서 싸우게 할수 있다 어... 적 오크하고 싸우기 쉽게 하고 싶으면 전투 구덩이 임무 시작 지점으로 가고 여기도 우리가 함락을 시켰네요. 다른 지역. 새로운 지역 해제. 아, 이제 해제가 되네. 아, 어쩐지. 왜 지역이 안 나오나 했어 어디야, 여기. 세레고스트. <laughs> 고르. 고르고로스. 점령밖에 없나? 잠깐만. 점령. 점력 말고 다른 거 이제 모르도로 전역을 돌아다닐 수 있으며 도전 항목도 해제됐다. 스킬을 연마하고 보상을 얻으려면 각 도전을 완료 완료하십시오. 음. 1일 1일 도전이 있네. 보상 어 이거 뭐야? 현금 현금 이 현금화 같은 돈을 주네요. 보상으로. 장비 도전이 또 따로 있어. 이게 그냥 해제가 되는 게 아니라 따로 선택을 해 가지고 해야지 해제가 되는구나. <laughs> 뜨거운 임무, 뭐 하나가 추가가 됐네요. 임무가 이두 개는 잠겨 있는데, 어, 세레코스트 지역의 모든 헤드르탑 점령해야지 풀리는 거고, 이거는 키리스, 키리스 운골 지역의 모든 헤드르 탑을 해제해야 되고, 카르난. 어... 점령 맞네. 요새가 지금 점령할 수 있는 요새가 세구 두 개가 있네요. 두 개. 그리고 이건 안 되나? 장겼네 이건. <laughs> 모르도르의 요새를 지배하는 오크를 처치해라, 대군주를 처치해라. 이게 보상이 좋은데, 이거 한번 해볼까? 음, 아니면은, 메인 퀘스트? 카르난. 카르난. 지금 스킬을 확인해볼 필요가 있어요. 잠시만. <laughs> 스킬 중에 이 드레, 이거. 카르난. 음. 카르난 인물을 먼저 합시다. 그래야 드레이크 소환을 할 수가 있거든요. 용을. 용을 소환하는 거. 이거. 가자. 가다통땡이적 보이면은 우리 편으로 만들고. 목크가 현재 고르고스 고르고로스에 위치했다고? 이건 이 지역이 아니야 누르넨 지역이 아니고 아까 다른 다른 지역이었거든요 여기였나? 고르고로스 여기 여기다 빠른 이동. 음, 지형 이동. 이렇게 이동을 하는 게 있었어야지. 아니면 아직 해제가 안 된다고 지금 오지 말라고 하는 메시지가 있었, 있었던지. 해금이 안된 상태에서 그걸 찾으려니까 당연히 나, 나오지가 않으니까. 아까 그래서 애 먹었었거든요. 풀났네요 헤드셋이 충전이 안 되네요. <laughs> 충전 안 되면 저거 헤드셋 못 쓰면 대화가 안될 텐데. 안 먹고 왔어요. 핫. 아 은기님 네 리아이. 고장거 아닌가요? 고장 모르겠어요. 왜 저게 불은 깜빡깜빡깜빡 깜빡, 깜빡, 깜빡 들어오고 있는데 충전? <laughs> <laughs> 충전부로 남 들어와서 미치겠네 고장. 아니야, 설마. 고장은 아니겠죠. 물론 중고로 샀기 때문에 좀 쉽게 고장 날수 있다고 생각은 되지만 충전하는 헤드셋. 어. 충전해야죠, 헤드셋. 충전기에 문제라도. 무선 무선 그헤드셋이라 충전기가 아니고 충전독독이에요. 전 충전하니 음. 해주시면 돼. 저도 충전. 어, 무선이 무선이 충전을 해야 되죠 원래. 스타트. 어 이거 하면 레벨업도 좀 되겠는데? 산도 있고요. 히히 힐. 저 청소기 무선으로.